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앓는 여성은 가임기 전체 여성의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많은데요. 전 세계적으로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은 방치할 경우에 나중에 난임이나 당뇨병, 심장병 등의 성인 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 본인이나 보호자분들은 걱정이 많을 거예요. 저도 오랫동안 이 질환을 치료해왔는데요. 환자나 보호자분 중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 것 중 하나가 과연 이 질환이 완치가 가능하냐는 것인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완치가 가능한 경우도 있고요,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즉 case by case이며 증상의 정도, 증상이 나타난 기간 등에 따라서 이제 개인차가 있는데요. 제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완치가 가능한 경우와 어려운 경우를 나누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치라는 것은 질병이 완전히 낫는다는 것인데요. 질병으로 인한 증상도 모두 소멸이 되고 검사상 정상이 되며 재발도 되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거죠. 사실 완치라는 것은 의학적 개념은 아닙니다. 의료인이 아닌 분들은 완치되었다고 하면 앞으로 이 병이 다시는 재발하지 않을 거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는데요. 세상의 모든 질환은 재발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의학에서는요, 완치보다는 관해라는 개념을 씁니다. 저는 환자분이나 보호자분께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완치가 가능하겠냐고 물으실 때 보통 혈액검사나 초음파 검사상 정상으로 회복이 되고요. 일 년 이상 계속 정상 생리가 이어진다면 쉽게 재발하지 않은 상태에 이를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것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는 질환의 관해에 가까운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이 질환을 치료가 불가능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관해에 대한 기준 자체가 없습니다. 제 진료 경험상 다음과 같은 분들은 충분한 치료 후에 일 년 이상 매달 생리를 하시고요. 혈액검사도 정상으로 회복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원래 매달 생리를 잘 하다가 체중 변화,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을 겪고 나서 생리불순이 생긴 경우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피임 목적으로 오랫동안 피임약을 복용을 하다가 멈췄는데 생리가 안 나와서 병원에 갔더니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진단받은 경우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사후 피임약을 복용하고 생리불순 증상이 생기면서 다낭성 난소 증후군 진단을 받은 경우입니다. 네 번째로는요, 항우울제 같은 뭐 정신과 약을 복용을 하면서 생리불순이 생기고 이후에 다낭성 난소 증후군 진단을 하고 이후에 정신과 약을 끊는 경우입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생리가 불규칙하긴 하지만 일 년에 정상 생리가 여덟 번 이상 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요, 그 치료를 시작하는 시점이 스무 살 미만일 때입니다. 이 조건에 해당한다고 모두 완치가 되는 건 아니지만 훨씬 더 유리한 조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완치, 즉 관해가 어려운 경우를 말씀드리자면요. 우선 완치가 어렵다고 해서 치료가 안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생리불순 증상이 개선이 되고 또 완화가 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데요. 다만 매달 생리를 한다거나 뭐 혈액검사상 완전히 정상이 되는 것까지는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다음과 같은 조건을 가진 분들인데요. 첫 번째로는 초경부터 생리가 계속 불규칙했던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다모증, 여드름, 탈모 등 고안드로겐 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요, 일 년에 생리를 세 번 미만으로 하시는 분들입니다. 네 번째로는요, 피임약을 오 년 이상 장기간 복용했던 분들입니다. 자, 이 조건에 해당하는 분들은 완치보다는 생리불순 증상을 개선을 하고요. 이 개선된 상태를 유지 관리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치료 시작 전에 다낭성 난소증후군 완치가 어려운 분들은요, 일 년에 정상 생리가 육 회 이상 생길 수 있도록 유지를 할 수 있다면 자연 임신도 충분히 가능하고 합병증 유발도 되지 않으니까 잘 개선해서 유지하자고 말씀드리고 합니다. 좋은 음식이나 한약 치료 등으로 정상적인 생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힘쓰셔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